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계속 해야 됩니다. 저는 아이를 낳는 순간 엄마들은 종신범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요. 제가 죽을 때까지는 엄마라는 거를 무시할 수가 없고 엄마로서의 책임을 해야 돼요. 제가 아이가 3살 때 전업주부로 한 2, 3년 일하다가 다시 나왔거든요. 숱하게 사표 던지고 싶었고 애한테 너무나 미안했고 도시락 싸달라는데 다른 엄마들은 막 하트 모양 김밥 싸주고 그러는데 <laughs> 저는 막 너무나 막 튀김, 돈가스 이런 것만 해주는 자책감이 있는데 그 자책감이 본인에게는 아이에게는 큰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일단 아이를 포기하지 않고 같이 양육하고 있다는 건 대단한 힘인 거고요. 완벽하게 24시간을 아이 곁에서 있다고 좋은 엄마는 아니에요. 아이의 자율성이나 사고나 취향을 알 수가 없어요. 물론 뻔뻔한 핑계 같지만, 그리고 어떻게 키워도 아이들은 끝에는 결국은 엄마 탓을 하게 됩니다. 제 딸아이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주 어릴 때는 엄마가 직장 다니는 게 별로 안 좋았는데 엄마가 이렇게 정년 완주를 한 게 내게 좋았고, 직장 생활을 해보니까 엄마를 이해하게 되고 자녀를 위해서도 자신을 위해서도 자기의 커리어를 그렇게 쉽게 단절할 필요도 없고, 지금 이제 와서야 직장을 그만두겠다고 하면 아이들도 환영하지 않아요. 경제적으로 자기네들 조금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고 가족들도 훨씬 더 유복할 수 있는데 스스로 판단할 문제긴 하지만 본인의 인생도 있으신 거거든요. 그래서 좀 직장을 다니면서 아이들에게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엄마가 직장 생활 때 뭐 이런 어려움도 있고 이런 보람도 있었고 뭐 어때? 라고 계속 그런 소통을 해주시면 아이도 이해를 하게 되지 않을까요? 제가 기자로 일을 했던 때는 그냥 한 직장에 충실한 게 너무 당연했고 딴 일을 하면 욕을 먹는 세상이 됐지만, 지금은 한 일만 하고 한 우물만 파기에는 본인도 지치고 수입은 적고 이런 세상이 됐어요. 그리고 정년퇴직 이후에는 뭘 하지? 라고 퇴직 이후에 준비가 전혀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저는 그냥 운이 참 좋았어요. 지금 작가 겸 뭐 강사 겸 방송인이란 다른 타이틀을 하고 있는데, 본인이 진짜 하고 싶은 관심 영역이 있으시다면 직장생활 안에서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조금 쉬는 시간이나 여유 있을 때 그냥 뭘 잘할 수 있지? 라고 해서 요새 뭐 부캐라 그러잖아요. 내 또 다른 이미지를 할 수 있는 일이 뭘까? 요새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꼭 전문가가 나서서 하질 않아요.
화장을 하는 것도 뭐 스타일리스트 뭐 이런 분이 아니라 그냥 저 비슷하게 생긴 사람이 뭐 이렇게 바뀌어요 라고 하기도 하고, 역사책도 꼭 역사학자가 말씀해 주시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건 자기가 누구이고 무슨 일을 하는지를 말로 글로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좀 키우셔야 됩니다. 브런치도 있고 블로그도 있고 뭐도 있어서 글을 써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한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도 잘할 수 있는 뭐 패치워크만 잘해가지고도 할 수 있는 분들 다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나중에 뭘 할 때 제일 기쁠 수 있고 경쟁력이 있을 수 있을까. 근데 이걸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재능이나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체면을 중시하는 거예요. 내가 뻔뻔하게 그렇게 요리도 못하는데 뭐 이런 걸 할 수 있을까? 그 잘했다 못했다는 우리 제가 판단할 기준이 아니에요. 그냥 일단 저질러 보고 평가가 그게 아닌데요? 라고 그러면 그냥 약간 살짝 접으면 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물러설 수도 있어야 되는 건데, 너무 주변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는 약간의 자신감을 좀 무장할 수 있는 능력들을 직장 다니시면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들고요. 자신이 갖고 있는 실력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말라는 것. 그 다음에 나이 들어서는 재미있어야 지속이 되거든요. 저도 책 쓰는 일이 즐겁거나 재미있지 않으면 별로 하고 싶지가 않을 거예요. 저는 책 쓸 때 참 좋아요. 기분 되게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는 작업은 현재 본인이 어떤 직업을 갖고 계시던 직종에 있으시던 상관없이 자신이 만들어낼 수 있는 파생 상품이 뭘까를 한번 이런 중년기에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만약 제 딸이 미혼 생활 유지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으면 저는 그러라고 그랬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꼭 아이를 낳기 위해서 결혼할 이유는 없잖아요. 아이를 낳기 위해서 원하지 않는 남성이랑 한다거나 정말 이상적인 최상의 남성인 줄 알았는데 결혼하고 나서 바뀌어서 비탄에 빠질 수도 있는데, 제 경험상 아이를 키우는 거는 힘든 만큼 가성비가 제일 좋은 행복감을 주는 거였어요. 아이의 엄마가 된다라는 건 제가 조금 무책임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행복감을 얻어도 되나? 이렇게 저한테 온전히 매달릴 수가 있을까? 이 아이가 저한테 효도를 하던 안 하던 성격이 어떤 아무 상관없이 엄마라고 말하는 것, 아장아장 걸어오던 그 장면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대가를 치를 <laughs> 여유가 있었었어요. 근데 물론 아이에게 아버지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뭐 친가나 외가나 뭐 많지만 요새 이제 더불어 키우는 이런 세상이잖아요. 사유리 씨 보니까 친정 엄마 아빠가 그냥 응원을 해주고 지인들도 많던데 이제는 정상 가정, 비정상 가정이란 말 쓰지도 않잖아요. 다수를 차지하는 건 오히려 싱글맘이건 싱글데디건 뭐 이런 분도 많고 비혼이다 뭐 이런 개념도 없기 때문에 아이를 잘 낳아서 키울 의지 플러스 주변의 시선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으면 되는데, 편견 없이 아이를 키울 수 있는지, 죄책감 없이 아빠를 알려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런 말 안 하고 할 수 있는지를 해줄 수 있는 용기만 있다면 저는 제 딸이 그랬어도 그러라고 했을 것 같아요. 아이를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대접하는 건 매우 좋은 일입니다. 그 혀자락 소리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언어학자가. 성장 기간이 있긴 있지만 바른 말을 들어야 되는데 왜 아이는 혀자락이 소리를 낼까? 그건 아니라는 거죠. 다만 감정을 어떻게 실어보내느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논리를 요구하는 건 맞는 거죠. 왜 이런 일을 했을까? 하고 왜 이런 일을 했어? 라고 하고 다른 거죠. 그래서 어투나 화법의 문제인 거지 아이를 똑같은 성인으로 대접하는 건 나쁜 일이 아니라고, 잘못된 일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많은 어머니들이 교훈을 하고 지적을 한다고 하지만 화를 내고 <laughs> 있어요. 그거는 스스로 감정 조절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한 번만 호흡을 하시면, <laughs> 숨을 한 번 쉰 다음에 이 말을 꼭 내가 해서 얘가 태도가 달라질까? 이 말을 들어서 아이가 좀 달라질까? 본인이 하는 말이 이 아이에게 어떤 힘을 가하는지 좀 생각을 해보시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당연히 야단 맞지 않은 아이들, 논리적으로 대해주지 않은 아이들이 나중에 더 나빠요. 근데 그 말의 어휘나 어감이나 이런 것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칭찬할 때와 야단칠 때를 좀 분리해서 자기 감정을 조금 배제하는 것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순간적으로 나오지 이거 논리적으로 생각하기 좀 어렵겠지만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할 때 제일 기분이 나빴어? 엄마가 어떤 말을 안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한번 물어봐서 그 말만 안 해주셔도 되거든요. 듣기 좋은 말 말고 들어서 기분 나쁜 말만 조금 지우셔도 아이와의 관계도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연애 시절, 신혼 시절로 환원되기 되게 어렵죠. 일단 외모부터가 제가 처음 만났던 청년이 아니라 지금 완전 할아버지가 <laughs> 돼 있는데 뭐 로맨틱한 감정이 살아나진 않겠지만 그게 너무나 자녀 위주의 삶이에요. 우리나라의 부부의 삶이 그걸 당연히 여기고 호칭부터가 뭐 누구 엄마, 뭐 누구 아빠 이렇게 부르잖아요. 근데 가끔은 성적인 매력을 떠나서 부부끼리만 자녀 얘기를 빼놓고 할 수 있는 얘기가 뭐가 있겠어요? 별로 없어요. 자녀 얘기 아니면 강아지 <laughs> 얘기 아니면 시댁 친정 얘기인데, 그렇지 않으려면 일주일에 한 번에 한두 시간만이라도 부부만 외출하는 시간을 뭐 가질 필요가 있어요. 영화 보러 가자라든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려우면 산책이라도 같이 할래? 라든지, 부부니까 할 수 있는 일에 시간을 좀 둬야 되는데, 저는 제가 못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도 제 남편 보면 너무 대면대면해요. 오촌당숙 여기 앉아있나 <laughs> 싶기도 하고 <laughs> 옆집 아저씨가 놀러 온 것 같기도 섬찟섬찟하고 있는데, 이제 할 수 없이 물리적으로 우리 부부만 있다 보니까 뉴스 보고서도 얘기하게 되고, 그냥 좋은 친구, 그냥 파트너로서도 되기인데, 그러니까 어느 순간 한번 약속을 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 오늘 2시간만 부모 아니고 우리끼리 라고 생각을 하고 절대 자식 얘기 꺼내지 말자. 같이 데이트 나가자로, 아, 아무개 데리고 올 걸 그랬다. 먹을 것도 누구 거 사가자. 이러지 않는 시간을 한번 약속해서 지켜보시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야 나이 들어서도 저처럼 이렇게 건조하게 <laughs> 안 지낼 수 있고 계속 좀 촉촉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중년기가 그런 시기예요. 왕성한 그 동호회나 인맥을 하기가 되게 어렵죠. 근데 저는 직업이 신문기자고 매일 새로운 사람들을 인터뷰하거나 만나는 일이었고 사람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지만, 근데 결국은 남는 거는 인간 자산인 것 같아요. 저를 지금 지탱해 주는 힘도 그 사람들을 만나서 배운 것, 혹은 지금 교류할 수 있는 뭐 이런 건데요. 저는 직장도 굉장히 단조로운 직장이고 뭐 외근도 잘 안 하고, 그건 요즘 재택근무 하시잖아요. 동호회를 하자니 아이 두고 갈 수 없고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런데 새롭게 펼쳐지는 그런 세계가 아니라 얼마든지 저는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어떤 기업체에 강의를 갔는데 강의 간 지 4년이 흘렀는데 계속 코카콜라를 보내주는 거예요. 주스랑. 너무 감사하잖아요. 강사로 잘 받았는데. 근데 마침 거기 보니까 생일이라고 떴더라고요. 저를 초청해 준 분이. 그래서 생일 축하한다고 제가 문자를 보냈더니 밥 사겠다고, 축하해줘서 고맙다고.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나이와 직위와 성별에 관계없이 인정받고 싶어하고 누가 나를 기억해주고 있다는 거를 굉장히 바라거든요. 기억하고 있어. 그리고 보고 싶어. 그거 왜 안 하냐고요. 저는 친구가 없어요 라고 하는 분이 많은데 친구가 돼주셨냐고 한번 묻고 싶은 거죠. 보고 싶거나 그리워하는 마음을 감추지 않을 용기가 있으면 그 인맥들 되게 늘어나고, 결국은 우리의 노후는 누구를 아느냐가 달려져 있어요. 그래서 좋은 친구들, 좋은 지인들이 많아야 노후가 되게 많이 돼 있고, 제 딸도 저한테 가장 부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엄마가 참 다양한 사람을 알고 있다라는 것. 예, 그게 감사한 거죠.
둔감력 사실은 좀 타고나야 돼요. 혈액형도 다 다르고 뭐 여러 가지 유전자도 다 다르겠지만 이 완벽주의자들이 성과를 이루는 일에서는 크게 아주 멋진 일을 할 거예요. 그러나 본인은 너무 힘들고 괴롭고 상처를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둔감력이라는 건 매사에 둔감하면 민폐죠. 일도 대충 해버리고 요리에도 뭐 집어넣지도 않고 약속 시간도 잊어먹고 이러라는 얘기가 아니라 외부로부터의 반응이나 고통이나 이런 데에서 나도 실수할 수 있어. 그런데 내일 또 다시 만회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간헐적 둔감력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일본의 유명한 실낙원을 쓴 뭐 작가도 성공한 사람들 보니 뜻밖의 둔감한 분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의 비판이나 그다음에 뭐 다른 자기네 잘못에도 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라고 하고, 모욕을 당하거나 이랬을 때도 내가 왜 모욕을 당해야 돼, 저 사람들 왜 저래가 아니라 아 뭐 저 친구는 뭐 이런 사람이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것, 최선을 다한다라는 것, 완벽을 기한다라는 게 결국은 우리 생각이지 남들이 볼 때는 완벽이 또 아니거든요. 제가 막 완벽하게 했다고 해도 여기다 빨간색을 좀 도와지 그랬어 이럴 분도 있고, 그다음에 수많은 변수들이 일어났기 때문에 나도 좀 부족할 수 있고 다음에 만회할 기회가 있을 거야 라는 걸 자꾸만 자꾸만 스스로를 좀 납득시키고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그냥 느긋하게 오래 버티는 것, 남들의 평가보다는 스스로 기쁜 순간도 많이 주는 것. 그래서 완벽주의적인 면도 있어야 되지만 매사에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 그렇게 심각할 필요가 없고, 여기서 조금 실수를 했다 손 치더라도 딴 일에 더 잘할 수도 있는 일도 있고, 너무 스스로를 들볶거나 이렇게 몰아닥치거나 하지 않고 조금 좀 느슨하게 좀 풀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본인의 완벽으로 내 목을 내가 조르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저도 기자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기자는 아니었고요. 엄마로서는 뭐 좀 엉터리 방터리 엄마였고, 아내로서도 제대로 <laughs> 잘해주는 것도 없었어요. 나이 들어서 정말 몇 살까지 살지 모르지만 사는 동안에 계속 쭉 하려면 평소 쓰는 에너지를 지속 가능한 에너지로 좀 조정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